필드여지도. 필드여지도, 필드여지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 신동면에 위치한 베어크리크 씨씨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십구 년도 구월에 오픈한 아주 따끈한 골프장입니다. 이 따끈한 골프장을 함께할 오늘 깨방정 프로 김가연 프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가연 프로입니다.
오, 마음에 들어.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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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개방정이니까.
오늘 느낌 되게 좋은데요. 필드 여지도 소문 듣고 오셨나요?
네. 네, 일단 여지도답게 여러 골프장을 일단 리뷰하는 게 목적이라고 해서 제가 핫한 골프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음. 핫하게.
네.
아우, 나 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것도 마음에 들고 이것도 마음에 들고.
<laughs>
핫한 골프장. 근데 그만큼 어, 정보가 없어요. 저, 제가 받은 정보는 요거 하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제 기억을 더듬어서 내 홀의 기억을 가지고 왔는데요.
더듬어서. 더듬어서.
<laughs>
아니, 그래서 지금 대본이 울고 있더라고요.
네.
아, 정보가 별로 없습니다. 오로지 가연 프로님의 기억에만 의존해야 되는 상황인데 가능하시겠어요?
음. 나름 준비를 조금 해오긴 했는데, 어, 조금 뭐 부족할 수도 있지만 최선을 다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근데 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그 나름의 안무와 리듬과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laughs>
필드 여지도만의.
네. 어.
요걸 이제 가연 프로님만의 스타일로 한번 좀 보여주시고 시작하시죠.
같이 해주시겠어요?
그럼요.
네.
시작! 필드 여지도!
필드 여지도, 필드 여지도, 필드 여지도.
필드 여지도! 아, 액션이 달라. 동작. 어, 이 그루브가 살아있네.
요즘 비시즌이라 흥이 한껏 올랐어요.
아, 그래요?
네.
오늘 그 좀 흥 좀 많이 저한테 풀어주시고 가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자, 베어크리크 씨씨 이천십구 년 구월에 오픈한 정말 얼마 안 된 골프장이에요.
음. 보통 얼마, 개장이 얼마 안 된 골프장은 상태가 안 좋기 마련이거든요.
그쵸?
근데 일단 그 엄청 좋아요. 그린이 빠르고 얼마나 매끈하냐면 그린에서 조금 짧으면은 포대 그린에서 쭉 내려옵니다.
음.
그래서 한 삼십 미터까지 내려와요.
어, 그렇게 많이 내려요.
그 정도로 매끈해요. 매끈해요.
매끈해요.
핫하고 섹시하고 매끈하고 핫하고 섹시하고 매끈하고 굴곡이 <laughs>
아, 나, 아, 나 못 살아.
어, 아, 오늘.
그러니까 일단 벤티그라스로 쭉 이어져 있어요. 페어웨이부터 그린까지 쫙.
음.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또 끝내줘요.
끝내줘요. 어, 오늘 멘트가 이, 이 손에 이런 뭐라 하죠?
응. <laughs>
이 모션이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저희가 가기 전에 한 뚝배기 하실래예 라는 맛집 가기 전에 저희가 이제 그 주변에 맛집을 먼저 소개를 해야 되는데 있나요?
아, 맞죠. 춘천입니다. 포천 아니고 춘천입니다.
춘천.
그렇기 때문에 춘천 주변에는 일단 막국수.
춘천. 네. 막국수.
근데 아침이니까 온막국수 추천해드립니다.
온막국수. 아, 요즘 날씨도 추운데 온막국수 괜찮네요.
<laughs> 온막국수. 네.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게 포천에도 있다고요?
<laughs> 네, 포천에 있어서 이제 헷갈리시면 이제 큰일 나요. 이 새로 생긴 골프장이다 보니까 일단 내비에는 포천이 먼저 떠요.
그쵸.
그래서 주의하셔야 돼요.
음. 포천.
네.
어, 도착했어. 어디야?
포천.
뭐라고?
<laughs> 나 클럽하우스 앞인데?
내가 클럽하우스 앞이야.
어, 나 앞에 나와 있는데?
나 앞에 나와 있는 데는 어디야?
어? 라카? 라카도 없어. <laughs> 네.
<laughs> 아까도 없어. 이러면 지인을 잃는 거예요.
그렇죠.
지인도 잃고 이미지도 잃고 그날 하루를 다 잃는 거죠.
음. 더 큰일 나는 거는 혼자 타고 가면 그나마 괜찮아. 세 명이 치면 되니까.
두 명이 탔어.
두 명인데 한 명이 내비 잘못 찍어봐요.
어, 어, 생각을 아, 요거를 우리 골퍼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되겠네요.
음.
이제 춘천에 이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포천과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음.
여러분 꼭 주의하시고요.
음.
자, 뭐 언제 가보셨어요, 프로님은?
저는 구월 달에 한번 가고요. 진짜 개장하고 완전 딱 하자마자, 거의 하자마자 한 삼 일인가 있다가 한번 가보고 시월 달에도 한번 갔었는데요.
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상급자들도 좋아할 만한 코스인데 전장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음.
그래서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곳.
아.
그리고 사진 찍어야 되는 그 포토존이 많아요. 요즘 핫한 골프장.
어.
나는 이 골프장을 가봤다. 나는 이제 골퍼다. 약간 이런 느낌을 주는 골프장인 것 같아요.
어. 나는 앞서가는.
어, 이제 아무도 안 가봤으니까 이곳은 어디, 어디인가 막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많이 찍어서 올리시더라고요.
어. 음. 그러니까요. 거기 제가 이제 뭐 리뷰하신 분을 잠깐 봤더니 디자인 쪽 일을 하시는 분이었나 봐요.
음. 음.
근데 뭐 락커도 진짜 완벽했다.
음.
디자인 너무 완벽했다 했는데 이제 저희가 아직 안 가봤기 때문에 전체적인 외관이나 이런 디자인 설명 한번 짧게 해주실래요?
네네. 일단 클럽하우스가 무슨 미술관 같아요.
어.
딱 차 대고 딱 보면 여긴 미술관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 있고요.
어. 갤러리인가? 약간 이런 느낌?
네. 라카 들어가면 일단 다 고급지고 딱 좀 차분한 느낌.
어.
그리고 그 유리 통유리로 딱 그 안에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밖에 그 벤티그라스의 그 겨울에도 파릇파릇한 잔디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음. 어.
근데 밖에서는 안이 안 보이는데 안에서는 그 통유리라 그랬잖아요. 다 보여요.
네.
그래서 그 통유리 앞에서 뭐 이렇게 이빨 이렇게 하시거나 사진 이렇게 찍, 찍으시다 큰일 나요.
어. 네. 그럼 안 되는구나.
안에서 다 보고 있어요.
아, 요거, 요거 팁이에요, 여러분.
어.
요거, 요거.
<laughs> 사실 내가, 제가 당했어요.
설마 거기서. 아, 정말요?
<laughs> 앞에서 막 이렇게 보고 <laughs> 이러고 있었는데 앞에 이렇게 거울같이 되어 있으니까 비치니까 막 이렇게 앞에 보고 사진 찍고 있었는데 끝나고 나서 이제 <laughs> 들어가 보니까 안에서 다 보이는
아, 직접 하셨어요? 음. 음. <laughs> 누군가는 가요? 뭐 하는 거야, 김가연 저기서.
<laughs> 쟤 뭐야? 민망하실 수 있다는 점.
어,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음.
아, 요런 팁 좋죠. 이거 정말 모를 뻔, 창피할 뻔했거든요.
일단 외관부터 고급미가 철철 넘쳐요.
아, 진짜 hot place네요, 정말.
음.
충분히 매력적인 스타트를 진행을 했어요. 들어갔습니다.
음.
자, 우리 가연 프로님만의 스트레칭 있나요?
아, 하나 팁을 드리면 골퍼들이 어깨를 되게 잘 써야 돼요.
음. 음.
힘 빠진 데 삼 년이란 말이 있잖아요.
그쵸.
어깨 관절, 팔꿈치 관절 힘을 빼야 되는데 여기서 힘이 막 많이 들어가니까 어깨도 다치고 엘보도 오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어깨 근육이 앞에 위에 뒤에 있어서 이렇게 그냥 뭐 우리가 흔히 알다시피 이렇게 그냥 풀면은 제대로 풀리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팁을 드리면은 이건 약간 재활에도 되게 도, 좋은 팁인데 양팔 이렇게 벌리시고요.
어떻게 풀어요, 그럼? 네. 음.
엄지척.
음, 엄지척.
응, 엄지척 이렇게 하고 위아래로 조금씩
음. 어, 어.
앞으로 뒤로 이렇게 동글동글 동글동글 앞으로 뒤로.
벌써 오십견인가? <laughs> 뭔가.
근데 이거를 앞으로 엄지를 또 앞으로 그럼 또 앞뒤로 동글동글. 느낌이 다르죠?
어, 되게 힘들구나, 이게.
어, 이거 한 열 개씩 하면 진짜 힘들어요.
은근히 되게 뻑뻑하네요?
그리고 밑으로.
어, 아, 어머. 이거 되게 좋, 이게 뒤에 뭉쳐있고, 어머, 어, 귀여워!
응. <laughs> 이거 찍어도 <laughs> 아니 이거 하는데 목은 왜 쑤시는 거예요?
어, 귀여워! 뭐가, 이게 왜냐면, 저도 지금 느낀 게 이 등 라인의 그 날개뼈 쪽이 움직이니까 목이 같이 움직여지네요, 이게.
<laughs> 어. 그러니까 이거를 크게 돌리실 필요는 없는데 조금 조그맣게 돌리시는데 엄지가 이제 위아래 앞뒤로 이렇게 좀 해줘야 되는 거.
음. 엄지 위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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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거 쫙 풀립니다.
아, 요거 진짜 좋은 팁이네요.
요거는 이제 꼭 저는 항상 저 레슨 하시는 분들한테 꼭 제일 처음 스트레칭 이거 가르쳐드려요. 만약에 한쪽이 어느 특정 이렇게 위치가 아프다.
음.
앞으로 할 때도 괜찮은데 뒤로 할 때 아프다. 그러면 그쪽 더 많이.
어, 자주 해주고.
응.
헉, 괜찮네요. 요거 너무 좋은 팁입니다.
음.
또 이제 겨울에 추우니까 이렇게 움츠러드니까 요거, 요거, 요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선수들도 겨울철에 추울 때는 계속 몸이 굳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계속 풀어줘야 돼요.
음.
계속 움직이세요. 막 스트레칭하고 막. 아.
아, 뭔가 이렇게 동작이 좀 달라. <laughs> 그래서 좀 뭔가 핫해.
<laughs> 네.
좋습니다. 스트레칭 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가연 프로님의 스트레치 방식 되게 좋았고요.
음. 네.
이제 일 번 홀로 이동을 해볼까요?